계속해서 반복되는 일상, 아무것도 아닌 지루한 시간들. 그런 나날들로 지친 당신의 오늘 하루를 신나는 무도회로 바꿔드립니다. 낮에 만나는 띵곡들의 향연, 여기는 DKBS, 여러분의 낮띵입니다. 나만 듣고 싶은 낮띵.
진희 씨, 왜 울어요? 무슨 일 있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슬퍼서요.
응? 도대체 뭐가 그렇게 당신을 슬퍼하게 만든 거죠? 데리고 와요. 아주 그냥 이씨 혼내줄 테니까.
오늘이 낮띵 막방이잖아요.
어머, 그렇네. 아니, 언제 이렇게 세월이. 어, 그런데 저희가 오늘 마지막 방송이라면?
기말고사가 다가왔다는 거죠? 저 진짜 이번 학기 폭망이에요. 할 게 너무 많아.
아, 저도요. 미리미리 한다는 게 말뿐이었지 뭐예요.
보경 씨는 하나도 안 슬프신가 봐요? 나만 또 진심인 거지?
<laughs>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도 있는 법. 저희는 웃으면서 작별 인사를 해야죠. 그래야지 학우분들을 다시 만나게 될 때도 활짝 웃으면서 만날 수 있을 겁니다.
뭐야, 그런 거였어요? 난 또 저만 의미 부여하는 줄 알고 서운할 뻔했습니다.
<laughs>
그러면 막방 주제는 역시 마지막?
에이, 그건 너무 식상하죠. 마지막이니 화려하게 장식을 해야 하지 않겠어요?
음, 어떤 주제일지 더 더 더 궁금한데요? 얼른 공개해주세요.
바로바로 시옷 잉 츠 츠 키 트 특집입니다. 저번 방송에서 이 부작 한다고 했던 사실 안 까먹으셨죠, 여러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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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기억하고 있었다고요. 그럼 얼른 노래 들으러 가시죠.
음? 뭔가 수상한데?
난 지금 널 향해 달려가고 있어. 숨이 턱까지 차올라. 괜찮아. 잠시 후 널 마주할 생각에 가슴이 터질 듯 두근대고 있어. 저 멀리 보이는 네가 가장 빛나. 넌 마치 별빛과도 같은 걸. 조금만 더 가까이 한 발자국 다가갈수록 넌 사라질 것만 같아. 조심스레 내게 꼭 할 말이 있어. You are my starlight, you are my sunshine. 너가 무엇을 원하든 날 비춰주는 건 너야, 너야, 그게 너야. 가끔은 감당하기 힘든 슬픔이 널 누르고 있을 때면 그럴 때 내 앞에 던져놓고 가도 돼. 울지마, 괜찮아. 언제나 난 네 옆에 있어. 넌 부서질 것만 같아. 조심스레 내게 꼭 할 말이 있어. You are my starlight, you are my sunshine. 너가 무엇을 원하든 날 비춰주는 건 너야, 너야, 그게 너야. We light everyone, shine on each other. 슬픈 표정은 이제 곧 사라지고 말 거니까 기억해, 우린 무엇보다 더 빛나는 존재란 걸. You are my starlight, you are my sunshine. 너가 무엇을 원하든 날 비춰주는 건 너야.
북적북적이는 출퇴근 시간 정장 교복할 거 없이 빽빽한 지하철 안에서 모두가 하루를 시작하고 끝내지 모두가.
북적북적이는 출퇴근 시간 정장 교복할 거 없이 빽빽한 내가 들어서면 이미 발디딜 틈도 없이 꽉 차버린 전동차의 풍경.
그리고 앉아있는 자의 여유 심하게 조는 자를 향한 야유. 지하철은 세상의 축소판. 지하철에서 사람들께서 스마트폰을 한 손에 쥐고 덜컹덜컹해요. 비틀비틀비틀해요. 게임하는 남자들, 홈피하는 여자들, 이어폰을 꽂고 덩실덩실하는 청년들, 음. 연인, 학생, 상인 모두 이곳에서 만나죠.
한적한적하는 오전 열 시 반여간 내 방송도 생생한 시간 내가 들어서면 시원한 에어컨디셔너가 나를 반겨주시는 풍경.
그리고 앉아있는 나의 여유, 저 뻔하고 앉아도 되는 이유. 지하철은 세상의 축소판. 지하철에서 사람들께서 스마트폰을 한 손에 쥐고 덜컹덜컹해요. 비틀비틀비틀해요. 게임하는 남자들, 홈피하는 여자들, 이어폰을 꽂고 덩실덩실하는 청년들, 음. 연인, 학생, 상인 모두 이곳에서 만나죠. 게임하는 남자들.
네, 이렇게 두 곡의 노래를 듣고 오셨는데요.
저희가 이 선곡에 대해서 할 이야기가 좀 있죠?
맞습니다. 일단 먼저 방금 틀어드린 곡들을 소개하자면 쉬운 노래로 태일의 스타라이트와
이응 노래로 악뮤의 On the Subway 듣고 오셨는데요.
다름이 아니라 이 선곡들을 고르는데 큰 도움을 주신 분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하진 학우님과 홍지호 학우님.
최근 진행했던 라디오 청취 이벤트에 참여하셨죠. 그때 함께 신청곡을 남겨주셨더라고요.
학우 여러분께서 주신 큰 사랑에 보답하고자 오늘 막방에 이 신청곡들을 틀어드렸습니다.
여러분, 언제든지 듣고 싶은 노래가 있으시다면 꼭 연락주세요. 진짜 무조건 틀어드릴 테니까요.
다음 학기에는 더욱더 많은 학우님들의 신청곡을 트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음, 그럼 저도 그걸 목표로 삼고 열심히 방송해야겠어요.
수업을 들으러 갈 때나 친구들을 만나러 갈 때 캠퍼스를 거닐면서 여러분이 좋아하는 음악을 비지엠으로 깔아드리는 디케이비에스가 되겠습니다.
그럼 저희의 포부 밝히기는 요 정도로 하고 다음 선곡 들으러 가보실까요?
피디님, 큐요!
I just wanna play this game. 사랑이란 감정에 매료돼 날 가득 채웠네. 에, 에. 누가 시킨 적도 없는데 답을 쌓아 올렸네. 너의 조각들로 빼곡해 내 맘을 채운 너의 눈, 코, 입과 너의 특유의 말투와 억양. 시야에서 흐릿해져 갈 때면 휘청거리네 나의 하루가. 내 맘에 수많은 구멍이 나도 버틸 수 있는 이유는 너라고. 이젠 네가 한 발짝만 더 발을 빼면 나 무너질 텐데. I don't wanna play this game no more. Somebody else. I don't wanna play this game no more. Somebody else.
Yeah, 탑이 무너지고 나면 폐허가 돼버릴까봐 펜스를 두르고 유적지로 두면 어떨까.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상상하며 이음새를 붙들고 있는 나를 너는 전처럼 바라보지 않아. 우리 사랑을 피사의 사탑이라 생각지 않잖아. 이 게임의 끝을 준비하게 해줘. 쓰러질 땐 아무도 없게 구경거리 되지 않게.
내 맘을 채운 너의 눈, 코, 입과 너의 특유의 말투와 억양. 시야에서 흐릿해져 갈 때면 휘청거리네 나의 하루가. 내 맘에 수많은 구멍이 나도 버틸 수 있는 이유는 너라고. 이젠 네가 한 발짝만 더 발을 빼면 나 무너질 텐데. I don't wanna play this game no more. Somebody else. I Don't wanna play this game no more. Somebody else. 바람이 불어와 더 이상 못 버틸 것 같아. Yeah. 다시 채워주면 안 될까? 내 맘은 굳어가 의미를 잃은 것 같아. 음.
이 노래도 신청곡인데요. 이지희 학우님이 신청해주신 지은 노래 헤이즈의 젠가 듣고 오셨습니다.
아, 헤이즈 정말 목소리가 매력적인 가수죠.
음.
저는 엔줄라이 노래를 정말 좋아하는데 젠가 오랜만에 들으니 진짜 좋네요.
아, 원탑은 당연히 비도 오고 그래서 아닌가요? 축제 영상 보고 너무 반해서 한동안 무한 반복했었죠.
저희도 이제 이 학기에 축제를 즐기게 될 텐데 어떤 가수가 올지 라인업이 정말 기대되거든요.
음.
누가 왔으면 좋겠어요?
아, 저번 달 많은 대학들이 축제를 진행해서 축제 직캠이 유튜브에 많이 올라왔었죠. 음, 제가 몇 개 정주행했는데 진짜 꼭 왔으면 하는 가수가 있답니다.
누군데요?
싸이 coming back. 바로 싸이씨요. 저 진짜 방방 뛰면서 잘 놀 자신 있는데.
단국대 천안캠 축제 영상을 봤는데 너무 신나 보이더라고요. 싸이님, 혹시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 저희 이 학기 때 보기로 한 거 잊지 않으셨죠? 꼭 와주세요.
어이쿠, 마침 다음 틀 치은 노래가 운명적으로 싸이 노래네. 이거 이거 얼른 들으러 가야겠는걸?
Let's go, let's go!
진정 즐길 줄 아는 여러분이 이 나라의 챔피언입니다. 하! 모두의 축제, 서로 편가르지 않는 것이 숙제. 소리 못 지르는 사람 오늘 술래. 다같이 빙글빙글 강강 술래 술래. 함성이 터져 메아리 퍼져 파도 타고 모두에게 퍼져 커져. 아름다운 젊음이 갈라져 있던 땅덩어리 둥글게 둥글게 돌고 도는 물레 방아 인생 사나인데 가슴 쫙 펴고 화끈하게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하면서 이것 보소 남녀노소 좌우로 흔들어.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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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챔피언. 전경과 학생 서로 대립했었지만 나인 같아. 고로 열광하고 싶은 마음 같아. 오늘부로 힘을 모아 합세 하나로 합체. 모두 힘을 길러 젊음을 질러 자유로운 외침이 저기 높은 하늘을 찔러. 소리 질러 우리는 제도권 킬러. 둥글게 둥글게 돌고 도는 물레 방아 인생 사랑인데 똑같이 모두 어깨 동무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하면서 파벌 없이 성별 없이 앞뒤로 흔들어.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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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챔피언. Bounce with me. Yeah. Check it out. There's another one. Uh. 질러 볼까 더 크게 뛰어 올라 더 높게. 내일 걱정은 내일 모레. 오늘을 미쳐보게. 둥글게 둥글게 돌고 도는 물레 방아 인생 한방인데 바람 따라 구름 따라 손.
너는 쿨쿨 자나 봐. 문을 쿵쿵 두드리고 싶지만 어두컴컴한 밤이라 문자로 콕콕콕콕콕콕 찍어서 보낸다. 에이. 왼종일 쿵쿵 대는 내 맘을 시시콜콜 적어 전송했지만 너는 쿨쿨 자다가 아주 짧게 한 글자만 찍어서 보냈다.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큰 걸 바라지는 않았어. 마마마마마마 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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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같은 말 해주길 바랬어. 크크크크크크 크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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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터진 것보다야 나은 거. 크크크도 크크도 아닌 한 글자에 눈물 꽉 쏟아져 버리고 말았네.
웃음을 많이 섞으니까는 장난스럽게 보였겠지만 정성스럽게 적었던 거야. 나는 마치 공을 젓가락으로 옮길 때처럼 이모티콘 하나마저 조심스럽게 정했어. 나는 큰 결심을 하고서 보낸 문자인데 너는 한 글자로 모든 걸 마무리해버렸어. 이제는 횡 하고 시뻘개진 내 눈에 비치는 건 완전히 쾅 닫힌 대화 장뿐이네. 끄끄끄끄끄끄 끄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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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걸 바라지는 않았어. 마마마마마마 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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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같은 말 해주길 바랬어. 크크크크크크 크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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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터진 것보다야 나은가. 크크크도 크크도 아닌 한 글자에 눈물 콸콸콸콸콸콸콸. 크크크크크크 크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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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걸 바라지는.
학우 여러분이 저에게는 챔피언입니다. 치은 노래로 싸이의 챔피언과
키읔 노래 그 자체, 장기하와 얼굴들의 크 듣고 오셨습니다.
아, 장기하와 얼굴들 노래는 정말 신박한데 중독성 있는 그 멜로디가 너무 매력적이에요.
음, 맞아요. 최근에 나온 신곡인 부럽지가 않아도 센세이션에서 대중들을 놀라게 했었죠. 그 비트가 참 계속 듣게 만드는 것 같아요.
저 그거 성대모사 할 줄 알아요.
응?
하도 많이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오, 좋아요. 지니 씨의 재롱잔치 타임. 자, 하나, 둘, 셋.
야, 너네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 난 괜찮어. 왜냐면 난 부럽지가 않아. 한 개도 부럽지가 않아.
<laughs> 아니, 생각보다 너무 잘하시는데요? 듣고 지금 되게 놀랐어요.
장기하님과 얼굴님들, 저의 성대모사가 들리셨나요? 들리셨다면 저희 이 학기 때 얼굴 한번 뵀으면 합니다. 축제 꼭 와주세요.
여러분들은 지금 시험 기간에 정신이 나가 축제만을 외치는 축무새 이진희 씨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더 큰일 나기 전에 다음 노래 듣고 오시죠.
몇 달은 품던 그 말로 멋진 옷을 지어 입곤 텅 빈 방에 누워 잠이나 잤지. 이름도 모르는 꽃에 내 멋대로 붙여본 꽃말 손대지 말아요.
그저 눈으로만 바라봐요. 나는 너의 음악이고 그런 마음 한 줄이야. 때가 되면 내 마음에 시퍼렇게 남을 거야. 어, 기다림은 저 별의 빛 우주를 건너는 달을. 너에게 하고픈 말은 하루에 딱 반씩 접어 몇 밤 더 지새면 달까지도 가는데 천 번을 접어야지만 하게 되는 슬픈 사연. 천둥 같은 한숨 타면 너의 곁에 닿으려나. 나는 너의 음악이고 그런 마음 한 줄이야. 때가 되면 내 귓볼에 찬란히 매달릴.
마지막 티은 노래로 잔나비의 투게더 듣고 오셨습니다. 마지막 선곡은 어떤 의미가 있는 거죠?
어, 피디님의 잔나비 이번 축제 공연 기원의 의미가 담겨져 있다고 하네요. 아니, 이거 다들 축제 축제 아직 너무 많이 남았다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노래를 틀어봤자 진짜 오는 것도 아니고.
하긴 보경 씨가 맞는 얘기만 하네요.
음.
하지만 이렇게 우리끼리 기원하면 이루어질지도 모르는 거잖아요.
어?
마치 우리가 시험날 모든 신들께 기도드리는 것처럼요.
아, 그 긍정적인 마인드 뭐 좋네요. 그럼 저도 같이 빌어드릴게요. 허, 이렇게 얘기를 나누는 동안 저희가 헤어질 시간이... 음.
유월의 첫 방송임과 동시에 낮띵의 마지막 방송을 진행하다니 감회가 새롭네요. 여러분, 저희 잊지 않으실 거죠? 저 이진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와서 여러분에게 질적
네. 한 학기 동안 학우 여러분 목요일의 목소리였던 저희 김보경.
이진이었습니다.
다음 학기에는 더욱 발전된 모습으로 좋은 방송과 함께 찾아뵐게요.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
지금까지 제작 김서은, 기술 임수민, 진행의 이진이.
김보경이었습니다.